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아샤프입니다. 자, 서밋인데요. 약간 튜닝 있습니다. 지금 이게 뒤쪽이고요. 앞쪽은 어우, 너무 비싸. 너무 이제 밝죠. 자, 보시면은 좌우 서보도 메탈로, 메탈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해놨고요. 자, 메탈이다 보니까 어, 배터리도 많이 먹고, 그래서 이제 독립전원으로 리튬 이온 좀 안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력 배터리는 팔천사백 밀리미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힘이 좋죠. 자, 이렇게 배터리도 넣고 런타임 좋은 제품. 근데 무엇보다도 이게 구동 계통 보시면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메탈로 바꿨고요. 자, 스프링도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약간 말랑말랑한 거, 강한 거. 아마 묻히 위에다가 뭘 올리면 이게 무거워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한 스프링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팬도 변속기 쪽에 하고, 그 다음에 모터 쪽에도 팬 달았습니다. 자, 삐삐 배터리 없으면은 이제 소리할 수 있으니까요. 배터리 조절할 수 있게끔 여기 해놨고요. 자, 조종기에 대한 내용 알다시피 얘는 이제 좌우, 앞뒤, 그 다음에 일 단, 이 단 락을 풀고 잠그고 잠그고 이러면서 앞에 락 뒤에 락 다 잠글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앞에 장 뒤에 락 잠그잖아요. 그러면 기아가 멈추면서 안쪽에 힘이 이제 전달되게끔, 이제 헛돌지가 않죠. 오른쪽 왼쪽 차동되지 않고 헛돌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설명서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데요. 서밋 기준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안에다 이제 기둥 받고 이제 위에 판 놓고 카메라 이렇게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기본 공구 있지만 나중에 플라스틱 공구인데 이제 메탈 공구로 나중에 바꿔주면 좋겠습니다. 예, 공구가 이렇게 비싼 건 아니에요. 공구 나중에 바꿀 수 있고요. 이미 준영이를 어, 가지고 있으니까 배터리만 예, 디에프엑스 팔천사백 밀리미터에서 아마 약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은 가능한데 천천히 하시면 한 시간 반은 무조건 됩니다. 그리고 한 시간은 무조건 달릴 수 있는 그런 배터리를 했습니다. 자, 업그레이드 배터리, 그 다음에 어, 보시면 업그레이드 타이어. 자, 말랑말랑한 타이어는 어, 지상고가 좀 낮아지겠죠. 이제 약간 당당하게 가겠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타이어도 깍두기 타이어로 좀 했으니까요. 이 힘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살짝 한번 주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따 뵙겠습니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짐카인데요. 의자 앉아가지고 제가 한번 타볼게요. 지금 이렇게 앉아서 밀 수 있을까요? 우와, 와, 땡깁니다. 땡겨요, 지금요. 보이시죠? 우와, 힘이 엄청난데요? 자, 이 정도면 돼. 자, 만약에 있으면 그냥 끌어가겠죠? 그냥. 와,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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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회전해서 갑니다. 다 땡기지도 않았어요. 와, 그쵸? 땡기면 더 빨라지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잠깐 빼볼게요. 자, 만약에 요거를 빼고, 자, 어디를 뺄까요? 여기 뺄까요? 어, 여기를 빼서, 빼서 이제 자유, 자유롭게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할 때 이렇게 달리죠. 근데 이제 내리면 속도입니다. 빨라져요. 오, 오, 회전.
자, 보시죠. 이렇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락을 하고 싶으면 딱 생기면 다시 저속이면서 천천히 그래서 다시 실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어, 차가 다기능이에요. 굉장히 성능도 좋고, 우와, 자, 자, 힘도 좋고. 자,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삐삐 있으니까요. 이 삐삐 잘 사용하셔. 삐삐가 배터리가 없다. 삐삐 삐삐 거릴 거예요. 오케이. 자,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밑에다가 하부 skid. 하부 skid 했어요. 옵션. 옵션으로, 자, 하부 skid까지 했습니다. 오케이. 구동 등도 메탈이에요. 귀한 이제 메탈, 귀한 메탈. 오케이. 짜잔.